안녕하세요. 아름답지 아니한가 센튼배입니다. 여러분, 제가 예전에 두 차례에 걸쳐가지고 애플워치의 스피커를 이용해서 음악을 듣는 방법에 대해서 소개한 적이 있었고, 애플워치의 화면에 나오는 가사를 보면서 노래를 감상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도 한번 소개시켜 드린 적이 있어요. 잘 따라 하신 분도 계시죠? 그래서 예전 같은 경우는 유튜브에 있는 음악들을 이용해서 애플워치 스피커에 음악을 담아가지고 그렇게 사용할 수도 있었지만, 직접 좋아하는 노래의 가사가 이제 보이게끔 영상을 제작해가지고 애플워치에 전송한 다음에 애플워치의 스피커로 노래를 들으면서 가사를 볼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마지막 영상에서 그런 내용으로 소개를 한 적이 있어요. 이게 어떻게 보면 좀 귀찮긴 하지만 한번 이렇게 해놓으면은 좋아하는 노래를 언제든지 애플워치 화면에 가사를 보면서 노래를 청취할 수가 있거든요. 가끔 유용하게 사용할 수가 있거든요. 근데 예전 같은 경우는 제가 주로 사용하는 블로 앱에서 편집을 한 다음에 루마퓨전으로 가서 뭐 2차 편집을 하기도 했었는데, 블로 앱이 많이 업데이트가 됐어요. 그래가지고 이번에는 블로 앱으로만 애플워치용 스피커 음악을 한번 제작해 보려고 합니다. 요즘 또 빅뱅이 컴백을 했죠. 이번에 노래가 너무 좋더라고요. 봄, 여름, 가을, 겨울이라는 그 노래를 가사가 보이게끔 영상을 제작을 해가지고 애플워치에 전송을 해서 애플워치 스피커로 노래를 듣는 것까지 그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께 한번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함께 보시죠.
지금 블로 앱으로 제가 이제 이미 빅뱅의 봄, 여름, 가을, 겨울 이렇게 가사가 들어간 영상을 제작을 했어요. 그러면 먼저 프로젝트를 생성해야겠죠? 그래서 프로젝트를 생성할 때 빈 장면을 하나 가져오시고요. 그 다음에 화면 비율은 4:5로 해서 프로젝트를 생성해 주세요. 그런 다음에 이 이미지를 노래 길이에 맞춰서 늘려주세요. 노래가 한 3분 몇 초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3분 여유있게 뭐 3분 26초 이렇게 해서 길이를 늘려주시고, 배경 화면 같은 경우는 검정색으로 하시는 게 좋아요. 왜냐면 이게 컬러가 들어가게 되면은, 이렇게 컬러가 들어가게 되면은 애플워치 화면에서 보일 때 이 테두리가 부각이 되기 때문에 화면이 좀 작아 보이는 경향이 있거든요. 그런 걸 방지하기 위해서 그냥 검정색으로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런 다음에 배경음악을 불러오시면 돼요. 파일 가서 뭐 파일 가져오기 해서 다운받았던 mp3를 불러오시면 되겠죠. 불러오시면 이런 식으로 노래가 배경음악으로 일단 불러와 주시고, 그리고 난 다음에 노래를 들으면서 보시면 여기 분할이 되어 있는 거 보이시죠? 마디를 이렇게 끊어주시는 거예요. 노래 가사말에 마디를 끊어주시면서 이렇게 분할을 해주시면 되는데, 가사를 어떻게 하느냐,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메모장을 이용하거든요. 메모장을 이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화면에 띄울 수가 있잖아요. 봄, 여름, 가을, 겨울 가사를 이렇게 복사해 와서 붙여넣었어요. 그래서 노래를 들으면서 여기까지는 이 부분에 넣어야겠다. 글씨가 적당하게 가사가 잘 보일 수 있는 만큼의 그런 양을 선택을 해가지고 잘라주세요. 그래서 복사를 한 다음에 글자를 원하는 자기의 그런 취향의 글자를 선택해서 편집을 누른 다음에 붙여넣기를 하면 되겠죠? 붙여넣기를 하고 그다음에 한 화면에 글자가 좀 크게 보일 수 있게 이렇게 편집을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쭉쭉쭉 가사 작업을 끝까지 해주세요. 끝까지 해주신 다음에 이렇게 해서 끝내도 돼요. 이렇게 해서 그냥 애플워치로 전송해 주셔도 돼요. 하지만 저는 이제 이쁘게 꾸며볼게요. 그래서 꾸미기 위해서는 블로앱의 다양한 스티커나 이제 PIP 이미지를 이렇게 이용할 수가 있어요. 저 같은 경우는 사전에 빅뱅의 앨범 이미지도 이렇게 받아놨고 이미지의 각각 인물에 해당되는 PIP 이미지로 이렇게 만들어놨어요. 이렇게 PIP 이미지로 만들어놔서 해당 목소리 주인공이 나올 때 이렇게 이미지가 보이게 해서 이렇게 꾸며줬고요. 그 다음에 스티커, 블루앱에 가면은 모션 스티커에 가면은 뭐 다양한 스티커 있잖아요. 취향에 따라서 선택하시면 될 것 같고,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효과, 이 효과 부분에서 이런 스티커를 주로 위주로 사용을 했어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 스티커를 이용해서 이렇게 꾸며줬고, 다음엔 대성이의 PIP 이미지가 나온 거고, 이런 식으로 꾸며주면 됩니다. 다 같이 나올 때는 PIP의 이미지의 레이어를 복수개 해서 모든 멤버가 다 나오게끔 이렇게 이런 식으로 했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도 나비가 날아가는 그런 스티커를 이용해서 꾸며줬습니다. 스티커 부분에 보면은 도입 부분에는 제가 이제 이렇게 반짝거리는 글리터의 이런 스티커를 사용하기도 했고, 취향에 따라서 이제 프레임에 가시면은 프레임에 해당되는 다양한 또 프레임 스티커가 있잖아요. 이런 거 이용하셔도 돼요. 템플릿 등 이렇게 다양한 것을 이용해서 꾸며주세요. 단 꾸밀 때 아까 말씀드렸듯이 최대한 테두리에 효과가 없는 그런 스티커를 이용해 주시면 좋아요. 그래야지 애플워치 화면이 좀 더 커 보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이제 끝났어요. 이렇게 해서 다 한번 재생해서 들어본 다음에 그러면 한 3분 6초가 됐죠? 이제 내보내기를 할 거예요. 내보내기를 할 때 보통 해상도는 애플워치 화면이 매우 작기 때문에 해상도가 그렇게 좋을 필요가 없습니다. 저화질로 보내주세요. 용량도 작게, 뭐 프레임은 30을 해도 되고 뭐 30 이하로 설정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가장 중요한 것은 비디오 코덱이에요. 예전 같은 경우 블루앱에서는 비디오 코덱을 선택할 수 있는 게 없었는데 최근에 업데이트가 되면서 이렇게 비디오 코덱을 선택할 수가 있거든요. 그런데 애플워치 녹음 앱에 전송할 때는 꼭 H264 이 코덱을 사용하셔야지 전송된 mp4 파일이 영상으로 인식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상태로 추출을 꼭 해주세요. 추출할 때 꼭 저화질 30프레임 H264 코덱을 사용해서 추출을 해주세요. 가장 중요합니다. 지금 이 코덱 선택하는 게 아이폰에는 있는데 안드로이드 기기는 제가 있는지 없는지를 모르겠어요. 이건 한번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런 다음에 이제 추출이 된 영상은 이렇게 해요. 그 다음에 이거를 지금 아이패드로 제작을 했잖아요. 아이폰으로 전송을 해줍니다. 에어드롭을 이용해서 아이폰으로 전송을 해주고, 이게 지금 아이폰이라고 이제 가정을 했을 때 아이폰에서 파일의 저장, 녹음기 앱 있죠? 제가 예전부터 소개해드렸던 녹음기 앱에 이 폴더에 애플워치용 이런 식으로 해서 완료를 한 다음에 저장을 눌러주세요. 여러분 이제 다 왔습니다. 아이폰에서 녹음 앱을 켜주세요. 이 화면에서 저희가 지금 만들었던 빅뱅 봄, 여름, 가을, 겨울이 이제 애플워치용 음악이 들어와 있잖아요. 이 음악을 선택한 다음에 땡땡땡을 눌러주세요. 그런 다음에 애플워치로 보내기 있죠. 보내기를 눌러주세요. 그리고 나서 중요합니다. 이렇게 한 다음에 애플워치를 충전해주세요. 충전기에 연결해서 애플워치를 충전해주세요. 그러면 수시간 내에 아이폰에 있던 영상 파일이 애플워치로 전송이 됩니다. 제가 이게 여러 가지 방법을 해봤는데 애플워치가 충전 상태일 때 해야지 좀 더 빠르게 전송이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이 속도가 엄청 빠르지 않기 때문에 잠자기 직전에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laughs> 정신 건강에도 이렇기 때문에 꼭 잠자기 전에 해놓으면 아침에 일어나서 보면은 애플워치에 전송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전송됐을 때는 아이폰에서 이 녹음기 앱을 켜면 슈 하는 그런 소리가 나거든요. 아, 그럼 전송이 됐구나 하고 확인을 할 수가 있거든요. 애플워치에서 녹음기 앱을 켜주면은 애플워치 상태거든요. 애플워치에 있는 파일을 보여주겠다 하는 거거든요. 애플워치의 목록을 보려면 이걸 누르시면 돼요. 이걸 누르면 좀 느리죠? 빅뱅 노래가 이렇게 들어와 있는 게 보여요. 이걸 클릭해주면 재생할 거냐, 이름을 변경할 거냐, 삭제할 거냐 이렇게 목록이 나오는데 재생을 한번 시켜줄게요. 그러면 이렇게 노래가 재생이 됩니다. 그래서 플레이하고 정지를 할 수가 있고, 이걸 돌려가지고 볼륨 조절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제 팔을 이렇게 움직이면서 뭐 운동을 한다거나 설거지를 한다거나 그럴 때 이렇게 노래를 스피커로 들으면서 가사도 보고 하면서 누릴 수가 있습니다. 시도해보세요. 여러분 어떠셨나요? 본인이 좋아하는 가수의 노래를 직접 영상으로 가사말이 나오게끔 이렇게 제작을 해가지고 애플워치 담아서 언제든지 가사를 보면서 노래를 들으면 좋을 것 같네요. <laughs> 꾸미기 작업은 뭐 본인의 취향대로 하시면 되는 거기 때문에 가사만 집어넣어도 빠르게 편집이 가능하고 편집이 매우 간단하기 때문에 충분히 따라해 볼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컨텐츠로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바이바이.